우리 마마무 정말 명실공히 지금 대한민국 최고 대세 걸그룹이에요.
아,
네, 아유 정말 뵙고 싶었어요. 넌 이스 뭔들 제가 참 좋아합니다. 제 딸 5살짜리가 그걸 막 따라 불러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진행하는 여성시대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DJ 추천곡으로도 한번 틀고 그랬어요.
영광이에요.
네.
초대해 주세요.
뭐 아니, 개인적인 이야기는 뭐 예. 자, 이 얼마나 바쁜지 여러분 잘 아시죠? 각종 음원 차트 1위 다 휩쓸고 있고 가요 프로그램 지금 연속 몇 주 1위인지 모르고 정말 바쁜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이 청년 희망 콘서트는 꼭 자리하겠다라고 얘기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좋은 취지의 이 자리에 꼭 참석해 하고 싶었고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또 청년희망재단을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열심히 오늘 불사지르겠습니다.
자, 우리 마마무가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이 걸그룹 이 경쟁 시장 얼마나 치열합니까? 네? 물론 저 시작부터 음우아예부터 뭐 심상치 않긴 했습니다만 그 참 힘든 그 틈 뚫고 오늘, 네? 요즘 최정상에 올랐잖아요. 힘들었던 시절의 얘기 좀 하나 해주시면 우리 청년들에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그러니까 그 경쟁하던 그 시기, 예.
네, 항상, 경쟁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어느 곳에서든. 근데 네, 경쟁이라고 생각한다기보다는 그냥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버텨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도 아마 좋은 그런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은 뭡니까?
저는 멤버들인 것 같아요.
함께하는 친구들 말씀이고요.
네? <laughs> 네.
네.
멤버들이 있으니까 이제 서로 또 힘을 얻기도 하고 이렇게 위로도 해주고 하는 그런 친구들 같은, 네, 가족 같은.
그렇죠. 맞아요. 오늘 자리하신 분들, 함께 자리하신 여러분이 멤버죠. 네, 동료고 대한민국 모두의 모든 청년의 동료입니다. 네. 자, 하나만 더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네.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취업 또, 네? 뭐 창업 여러 가지 꿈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서셨거든요. 나이는 뭐 어릴 수도 있고 우리 마마무가 더 어릴 수도 있고 혹시 또 젊은 분들도 있겠지만 그분들에게 이렇게 경험해봤더니 이러이러한 것들 꼭 좀 가지고 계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네. <laughs> 안 돼, 이제, 저는 아직 22살이고요.
네, 메시지 한번 전달해 주십시오.
근데 이제 <laughs> 진정하세요. 근데 이제 어렸을 때부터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이제 사회생활을 빨리 일찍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나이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
몇 살 때 올라왔어요?
중3 때부터 서울 조금씩 오면서 이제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시작을 했는데, 저는 처음에 숫기가 너무 없었어요.
아유, 세상에.
특히 어른분들한테. 그러니까 친한 분이 아닌 이상은 그냥 안녕하세요 그냥 좀 이런 식이고 되게 낯도 많이 가리고 이랬었는데 그게 나중에 되게 저한테 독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서 친화력 같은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제가 이때까지 느낀 걸로는 아직까지는 친화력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좋은 얘기입니다. 내키지 않아도 때로는 웃으며 먼저 말을 걸을 줄 아는 그런 어떤 패기, 친화력 이런 것들을 우리 청년분들이 함께 지금 아주 친화력, 머리 색깔부터 아주 친화력으로 네?
네, 네, 네. 아, <laughs> 네. 아, 역시 선배님. <laughs>
가장 강렬한 색으로 저런 어떤 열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마무 팀도 행운권 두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두 분에게. 자, 두 분 한 분 더 뽑아주시고 한꺼번에 발표해서 문화상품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해주세요.
저는 김민재님.
김민재님.
김민재 씨, 아유, 감사합니다.
Let's go!
네, let's go.
Come on! 청년, come on! 당첨되셨어요! 볼륨 높여주세요!
야, 나오세요!
대기하시고 한 분 더 발표하겠습니다.
네, 민재영님, 민재명님.
민재명 씨, 와!
민재명. Let's go!
자,
축하드립니다.
예!
직접 전달하세요. 네, 가서 받으세요. 왜 이렇게 스스로. 네. 기념사진도 한 가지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자,
어디를 보고 찍을?
네.
아,
네,
어딜 볼까요? 아, 네.
그렇죠, 이쪽. 야, 민재명 CEO가 네, 행운을 얻고 우리 아주 훤칠한 키의 남성 축하합니다. 네, 네, 들어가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여기도 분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저 중에 한 분은 오늘 저 얘기해 주신 분이에요.
아.
네, 이 청년희망재단을 통해서 창업을 하신 민재명 CEO.
아.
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이게 자석이라서 하나씩 끼워가지고 이 희망별이라는, 예? 네, 제가 이 차고입니다. 그거 요 청년들에게 희망을 전달하자는 뜻의 의미를 가진 배지입니다.
어.
지금 다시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 괜찮습니다.
와, 역시 마마무. 역시 마마무. 네, 그렇죠. 아, 또 저렇게 다니까 또 새로운 로고가.
뭔가 오늘 의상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러니까 잘 어울려요.
자, 다 가셨으면, 아, 이제부터 무대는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어떤 곡부터 한번, 네.
<laughs>
아, 저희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음오아예라는.
음오아입니다.